예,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헛된 고백을 하지 말라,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황제 나폴레옹이 어느 날 군부대에 암행시찰을 나갔다고 합니다. 얼마나 잘 훈련된 병사들인지 훈련하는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한 병사가 너무 엉망입니다. 그러니까 지휘관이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 것입니다. 야, 나폴레옹 똑바로 못해? 군인이라고 볼 수 없는 훈련이 안 된 병사였습니다. 황제 나폴레옹이 그 군인을 불러놓고 이렇게 이제 물었답니다. 너 이름이 뭐냐? 그러자 병사는 제 이름은 나폴레옹입니다. 나폴레옹은 정말 내 이름이 나폴레옹이냐? 확인을 해봤더니 군복에 나폴레옹이라고 새겨진 이름이 있었습니다. 이때 황제 나폴레옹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너는 이름을 바꿔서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 너의 행실을 뜯어고쳐라. 자, 행동을 바꾸든지 이름을 바꾸든지 양자택일을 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름은 너무너무 중요하죠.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랬습니다. 자, 이름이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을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능력을 가리키죠. 삶에 대한 요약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름대로 살아갔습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고유한 특성과 기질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은 후대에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명예를 택해라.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죠. 왜냐하면 우리의 이름이 여호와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름은 삶의 요약이 됩니다. 자, 하나님께 대한 여러 호칭이 있지만 그중에 대표적인 것은 무엇일까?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여호와 샬롬, 여호와 로이, 여호와 삼마 그러죠. 자, 이 모든 이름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격과 하나님의 정체성과 특별히 그의 백성들과 관계를 맺는 방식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름이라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명칭에 대해서 아주 철저했습니다. 성경을 필사를 할 때 서기관이라는 사람이 성경을 쓰는 사람인데 그는 성경을 기록할 때 여호와라는 이름이 나오게 되면 잠시 멈추고 목욕을 하고 먹을 다시 갈고서 기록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서기관이 쓴다면 여호와라는 단어가 네 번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네 번이나 목욕을 하고 네 번이나 붓을 빨고 그래서 기록을 했다 하는 것이죠. 자, 율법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여호와라는 이 발음이 나오게 되면 이 발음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율법사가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을 읽을 때 어떻게 읽을까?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네 하나님. 그 다음에 하나님까지 하고는 하늘을 올려다본 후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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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뭐, 뭐, 뭐가 뭘까? 여호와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단어를 아예 부르지를 않았죠. 자, 이렇게 말을 하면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뭐, 뭐, 뭐 그러면 아, 이게 여호와구나 이렇게 알아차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사들이 여호와 대신에 아도나이를 썼죠. 여호와를 아도나이, 즉 주님입니다. 이렇게 바꿔서 읽었죠. 유대인들은 그 정도로 여호와의 이름을 철저히 불렀습니다. 자, 오늘 우리나라도 훼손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 소송을 걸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검찰 수사를 받다가 자, 고위공직자, 정치인들, 유명한 사람들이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자살을 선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이 모욕당하거나 명예가 훼손당하는 것을 참지 못하고 분노하신 분이시죠. 성경에 보니까 예언자 에스겔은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가 뭘까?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를 더럽혔기 때문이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이죠. 자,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에 보니까 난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이 탈종교화된 오늘의 시대에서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너무 가볍게 조롱거리로 사용하는 그런 경향들이 참 많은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자, 제삼 계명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오용하고 남용하지 말라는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의 의미는 뭘까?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지킬 의도가 없이 헛된 약속이나 서원에 주님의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킬 의도가 없이 헛된 약속을 하는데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서원, 자, 서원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레위기 십이 장 십구 절, 너희는 내 이름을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의 이름으로 헛된 맹세를 하지 말라, 거짓 맹세하지 말라라, 허탄한 약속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자, 히브리서 육 장 십육 절을 보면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의 확정이니라. 최후의 확정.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쓸 때는 어때? 최후의 확정일 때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쓰라 하는 것입니다. 맹세는 최후의 확정이다. 그래서 헛된 약속, 헛된 서약, 헛된 맹세하는데 여호와 이름을 덜먹거리지를 말라. 그래서 목숨을 걸고 여호와의 이름을 지켜라 하는 것입니다. 자, 세계적인 브랜드 가치 최고의 기업이 어떤 기업일까? 그것은 일 위가 애플입니다. 애플. 지난 육 년간 일 등이 이제 애플인데요. 애플이라는 이름의 브랜드 가치가 얼마나 될까? 한 이백조 원쯤 된다고 합니다. 이름의 가치가 이백조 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백 년 이상 유지하는 유명한 브랜드 가치 기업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이름, 그 브랜드 가치는 얼마나 될까? 천대까지 간다 그랬어요. 천대까지. 여호와의 이름, 그 이름을 부르는 자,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축복을 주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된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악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사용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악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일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칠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 하나이다 하느냐. 이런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적의 굴혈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도적질할 의도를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파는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이 잘못된, 너무나 잘못된 사람들이다 하는 거죠. 저는 종종 서울 강동노회 이제 노회장을 하면서 재판에 걸린 사람들, 노예 재판을 걸고 있는 사람들, 교회 안에서 두 패로 나눠서 두 패가 싸움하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한쪽에서는 막 찬송을 부를 때 어떻게 부르냐, 이렇게 불러요. 마귀들과 싸울지라 막 그렇게 불러요. 근데 또 반대편에서는 찬송할 때 십자가 군병되어서 막 이래요. 막 야단해요. 마귀들과 싸울지라. 한쪽은 막 십자가 군병되어서 막. 참 주님의 이름을 이렇게 덜먹거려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바람직하지 못한 대화 속에서 자, 여호와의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자, 바람직하지 못한 대화 속에서 주님의 이름을 사용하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당신을 향하여 의미 없이 주여, 주여 하는 이 무리들이 많다고 경계했습니다. 너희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왜 나를 따르지 않느냐? 내가 이런 것을 왜 행하지 않느냐 그랬습니다. 주의 이름을 남용하지 말고 오용하지 말고 악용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서 언어의 중요성을 이렇게 얘기하죠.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로마 시대의 기독교인들을 엄청나게 박해하고 또 불화형을 청하고 동물의 먹잇감으로 던져넣기도 많이 했잖아요. 자, 이 황제는 어느 날 끌려와서 죽음을 앞둔 기독교인들을 조롱합니다. 도대체 너의 주, 너의 하나님 어디 있냐? 목수 나사렛 예수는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야? 너의 주에게 구해달라고 그래.
기독교인은 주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서 그 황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황제여, 나사렛 예수는 하늘나라의 목공실에서 폐하를 위하여 관을 만들고 계십니다. 조금 있으면 다 완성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주님을 사용할 때 이 언어를 잘 사용해야 한다. 자, 네 번째 마지막 이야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제삼 계명의 말라라는 단어를 하라로 바꾸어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라, 그런 의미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우리의 언어 속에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담겨져 있느냐. 자, 우리의 신앙 행위 속에, 예배 속에, 봉헌 속에, 찬양 속에, 기도 생활 속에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함이 담겨져 있는가, 우리 스스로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자, 엘리야란 이름의 뜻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엘리야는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그런 뜻입니다. 최고로 악한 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이세벨이 판을 치던 시대에 바알과 아세라로 종교 혼합주의의 상태 속에 타락할 대로 타락했을 때 엘리야의 이름 속에는 시대의 사명과 시대의 운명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엘리야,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으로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안 된다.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에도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그랬습니다. 제삼 계명, 우리의 전 존재, 삶의 방향과 목적이 전부 걸려있는 계명. 자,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생을 잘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